차에 예, 해당이 되고 있습니다. 어, 이게 연도별로 매년 조금씩 틀리지만 대체적으로 이렇습니다. 일월 말에 원서 접수를 이렇게 하고, 어, 시험은 삼월 달에 이제 일 차는 들어가고, 그다음에 원서 접수는 바로 이제 삼월 말에 저 합격자가 발표돼서 할 수 있고, 어, 그래서 실기 시험은 사월 달에 볼 수 있고, 어, 그리고 한 오월쯤에 이제 합격자가, 아, 발표가 되죠. 예, 마찬가지입니다. 이 차도 사월, 오월 달에 시험 보고 오월 말에 에, 원서 접수해서 유월 달에 실기, 어, 시험을 보는 뭐 이런 식으로 돼서, 어, 한 번에 끝내시는 게 좋겠죠. 한 그 공부 기간은 음, 한 삼 개월, 어, 길어봐야 한 육 개월, 어, 육 개월을 넘어가면은 서로 힘들죠. 때문에 삼 개월, 이 개월 내에, 어, 실기를, 어, 필기를 준비하시고, 어, 실기는 조금 더 바로 하시기에는 좀 힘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보통 일 차 시험을 보신 다음에 한 유월쯤에 시험을 보, 보거나 오월 달에 보신 다음에 십일월 달에, 어, 실기 시험을 보시거나 이렇게 하는 경우가, 에, 많이 있죠. 예. 때문에 여러분들이 준비를 많이 하셨다 그러면은 바로 단기간에, 예, 끝내는 것이 가장, 예, 좋습니다. 자, 이런 일정은, 어, 홈페이지, 어, 큐넷 산업인력공단 큐넷, 어, 홈페이지를, 예, 참고하시면은, 예, 되겠고요. 이 원서 접수 시기를 놓쳐가지고, 어, 이 시험을 그 못 보시는 경우가 종종 있으니까 그 원서 접수 시기, 어, 잘 기억을 하셨다가 이제 하시면 되겠고요.